안녕하세요, 고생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장기박보 한이 이기는 방법, 한이 이기는 외통수를 찾아보십시오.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포장을 칩니다. 포장을 쳤을 때 초에서 여기서 사로 이렇게 막는 수는요, 이렇게 막아뜨면 한 방에 끝납니다. 그래서 포장을 치면은 어, 만약에 쫄로 이렇게 막으면 끝까지 포장을 쳐야 됩니다. 어떻게 할래? 아까처럼 가면은 막았더니까 사가 피할 것입니다. 끝까지 포장을 쳐서 모양을 무너뜨려야 됩니다. 그럼 여기서 피할 수 있는 게 요 사로 막아야 되는데, 예, 막아 사를 때리면 또 자, 요런 모양으로 외통이 되죠. 그래서 장군을 치고 그러면은 사가 이쪽으로 피한다? 계속 포장을 쳐야 됩니다. 그러면은 쫄로 막으면 계속해서 포장을 쳐서 자, 모양을 요렇게 만들, 만들어 놓고 마로 때리면은 간단히 외통이 되겠습니다.